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클의 정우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팔뚝 로테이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많은 분들이 팔뚝의 로테이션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지 못해서 백스윙 할 때 플라잉 엘보가 나오기도 하고요. 다운스윙하고 임팩트 이후에 치킨윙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 팔뚝의 로테이션만 잘 이해하셔도 헤드 스피드가 빨라지고요. 또 뭐 플라잉 엘보라든지 치킨윙을 좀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레슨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이버 밴드 많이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팔뚝 로테이션을 얘기하기 전에요, 여러분들이 가진 신체적인 움직임의 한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자체를 못하는 게 신체적으로 움직임, 가동 범위에 이제 한계가 있어서 뭐 아예 못하는 몸인데 뭐 억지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그 신체적인 움직임, 그러니까 신체 가동 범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양팔을 다 해볼 건데요. 일단 오른팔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옆으로 나란히 해서 뻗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팔을 직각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그 겨드랑이랑 팔 부분이 직각이고요. 요 팔이 만드는 게 직각이 돼야 돼요. 그래서 자, 여기서 팔꿈치를 뒤로 앞으로 밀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내가 얼만큼 로테이션이 가능한지, 여기서 얼만큼 돌아갈 수 있는지를 체크해 보세요. 보시면은 배를 앞으로 내밀어도 안 되고요. 그냥 그 상태 그대로 해서 이 어깨 유연성이 얼만큼 되는지를 체크를 해보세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치킨윙이나 플라잉 엘보 나시는 분들이 여기서 아예 더 넘어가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은 뭐 간단하게 클럽을 가지고 스트레칭을 하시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애초에 이런 동작 자체가 안 되는 분들은 뭐 팔뚝 로테이션 하는데도 좀 제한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팔뚝 로테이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자, 우리 처음에 스윙할 때 똑딱이 배우잖아요. 똑딱이 할 때 자, 팔 돌리라고 얘기를 하나요? 그냥 그대로 그냥 갔다가 백스윙하고 팔로우, 백스윙, 팔로우 이렇게 그냥 툭툭 치죠. 이렇게 두고.
자, 이 부분에서는 팔뚝의 로테이션이 없는 게 맞아요. 자, 그럼 어디서부터 가야 되느냐? 자, 저는 오늘 백스윙에서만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백스윙을 하실 때 내가 갈 수 있는 최대한 로테이션 없이 갈 수 있는 최대한을 테이크백 할 때 큰 근육들을 사용해서 빼주는 거예요. 자, 그 이후에 자, 뭐가 발생하죠? 코킹이 만들어져야 백스윙이 올라가겠죠. 자, 그리고 어깨 턴도 좀 더 들어가야 될 거고요. 자, 이때 몸이 오른쪽으로 회전을 했잖아요. 그러면 왼팔뚝, 오른팔뚝도 마찬가지로 우회전 같이 돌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돌리지 않고 그대로 가게 되면은 이런 동작이 나오게 되거든요. 한번 같이 보시고 계시면 따라 하실 수 있으면 따라 해보세요. 테이크백 때 로테이션 없이 해주고, 그 이후에도 로테이션 없이 하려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들어 올리는 듯한 동작이 만들어져요. 자연스럽게 신체 구조상. 근데 여기서 어느 부위를 좀 돌려주는 게 좋냐면요, 오른쪽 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많이 착각하시는 맥락인데, 손으로 이렇게 획 돌리는 게 아니라 오른 팔뚝을 돌려준다 생각하면 손도 약간 같이 돌거든요. 손도 약간 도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보시면은 백스윙 만들어지는 게 좀 다르죠? 잘못했을 경우에는 이렇고요. 로테이션이 없을 땐 로테이션이 여기서 테이크백까지 하고 자연스럽게 들어가면은 올바른 궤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선수들의 스윙을 보면은 클럽 헤드가 대각선으로 움직이니까 내 팔이랑 클럽도 옆으로 그냥 돌려야지 하면 팔뚝의 로테이션 없이 위로 올리기도 굉장히 버거워져요. 그래서 백스윙을 올리실 때 테이크백하고 오른폴이 뭡니까? 자, 팔뚝의 로테이션을 살짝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자, 우리 자, 손을 엄지를 이렇게 해볼게요. 몸 바깥으로 이렇게 도는 걸 외회전이라 그러고, 안쪽으로 돌 때 내회전, 밖으로 돌 땐 외회전. 그래서 백스윙 할 때 오른팔에 외회전 내지는 왼팔에 내회전을 해준다 생각을 해주시면서 백스윙을 올리면 굉장히 자연스럽게 궤도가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돌리지를 않아요. 그리고 그대로 그냥 들어 올리는 듯한 동작만 하게 되니까 팔로만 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는 내회전 그러니까 오른팔 기준으로 좀 알려드릴게요. 오른팔 백스윙 땐 오른팔을 외회전 해주면서 올려주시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팔로우 스루 때는 왼팔을 외회전 해야 될까요? 뭐야, 질문이 아니라 그냥 <laughs> 알려드렸네요, 정답을. 그래서 팔로우 때는 왼팔을 외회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백스윙 할 때는 오른팔을 기준으로 해주시고 팔로우 때는 왼팔을 기준으로 좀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차이점, 두 스윙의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외회전, 팔뚝의 회전 없이 백스윙하고 스윙하는 경우 이런 느낌이고요. 자, 자연스럽게 팔뚝이 로테이션이 되면은 이런 느낌이겠죠. 그래서 보시다시피 팔뚝의 회전이 들어가면은 임팩트와 팔로우 스루 그리고 피니시까지의 시간이 굉장히 짧아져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자연스럽게 올라가기 때문에 스윙 스피드도 늘어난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셔야 되는 건, 자, 이 똑딱이 부분 있죠? 똑딱이 부분, 여기서 로테이션 없는 부위가 로테이션 없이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1단계 체크해 주시고, 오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구나. 그럼 큰 근육들을 좀 많이 사용하겠죠. 절대 막 손목 이거 하지 마세요. 자, 로테이션 없이 그대로 갔다가 팔로우, 그대로 똑딱이. 자, 그럼 여기서 백스윙 할 때 오른팔 로테이션까지 하면서, 자, 여기서 로테이션 하면서 올려주는 거예요. 코킹까지 같이. 그러면 top도 약간 기존에 로테이션 없이 하셨던 분들은 이런 느낌이면 조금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피니시 때도 임팩트 이후로도, 자, 여기잖아요. 여기까지 딱 가잖아요. 로테이션 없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팔뚝 로테이션 없이. 자, 로테이션 들어가면 오른팔 로테이션, 왼팔 로테이션 이런 느낌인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팔뚝의 로테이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것만 좀 잘 이해하시고 연습하실 때, 실제 스윙하실 때 적용하시면은 백스윙 때 플라잉 엘보우도 좀 좋아질 거고요. 없어질 거고, 임팩트 이후에 치킨윙도 좀 사라지고, 그리고 클럽 헤드의 스피드까지 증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이점들이 있으니까요. 그 부분들을 좀 신경 쓰시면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정클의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